사계홍단풍 블러드굿 단풍나무 묘목 구매문의 1533-5932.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사계홍단풍나무 블러드굿 단풍나무 단풍나무 묘목 접목묘 판매합니다. 사계절 내내 빨간 단풍이 드는 사계홍단풍 블러드굿입니다. 추위, 공해, 병충해에 강한 수종으로 쉽게 식재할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사계홍단풍나무 블러드굿 단풍나무 단풍나무 묘목 접목묘 H0 5대 4500원 H0 8대 5500원 H1 2대 7500원 배송비 6,000원 추가 20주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사계홍단풍나무 블러드굿 단풍나무 단풍나무 묘목 접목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2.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